저는 1호 학번 97년도에 졸업한 모델과 이민지입니다. 졸업한 지는 이제 한 3년? 서울 패션위크 한국에서는 이상봉 선생님 쇼도 했었고요. 해외에서는 알마니나 아니면 돌체앤가바나 한국에서 샤넬 했을 때도 했었고요. 그냥 여기저기 많이 하고 있어요. 아, 그럼요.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처음 기회를 대덕대에서 이제 열어주신 오디션 통해서 이제 회사를 잡고 들어간 거라서 학교에서 준 기회 덕분에 저는 데뷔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주기적으로 이제 에이전시별로 오디션 기회도 주시고요. 서울 패션위크 오디션도 물론 이제 학교에서 같이 가고 저희가 보다 넓은 폭으로 시청 볼 수 있게 기회를 주세요. 되게 서울에서 다른 학교랑 뭐 비교할 수 있는 건 뭐 눈에 띄게 없을 정도로 잘 챙겨주시는 것 같아요. 대전에 모델과는 저희 하나밖에 없거든요. 이제 서울에서 있는 친구들도 오고 지방에 있는 친구들도 많이 오고 차별 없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뷰티과랑 같이 협업하는 것도 많고 저희 패션 디자인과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되게 평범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것 같아요.
충성! 대한민국 육군 병참부사관 하사 김지은입니다. 네, 저는 18학번이고 20년도에 졸업했습니다. 군 관련된 공부들을 많이 배우고 이제 바깥에서 배우는 약간 부사관 준비하는 공부가 아니라 군 전문적인 내용을 배우기 때문에 특화된 병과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자대를 가거나 아니면 이제 이런 교육기관에 와서도 선임분들도 이제 대덕대학교 출신이 많다 보니까 약간 이제 그분들도 제가 후배라는 거 알고 좀 잘 챙겨주는 것도 있고 이제 같은 학교라는 이름만으로도 약간 좀 동지애가 생기는 그런 기분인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여군이기 때문에 여군으로 따져보면은 일단 제 동기들이나 제 후배들을 따졌을 때 19-2기로도 22명이 들어갔고 이제 이번에 20-1기로도 12명이 입교 예정이어서 그렇게 봤을 때는 일단 여군이든 남군이든 일단 취업률이라고 하면 그렇지만 입교율이 되게 높은 그런 학교인 것 같습니다.
저는 2019년도 졸업생인 자동차학과 최학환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이제 자동차 학과라면은 당연히 정비 쪽만 생각하고 있었다가 이제 손해사정사를 이제 준비하다가 더 큰 범위 이제 보험을 알게 됐다가 보험 쪽을 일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군대도 정비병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정비는 조금 괜찮게 했었습니다. <laughs> 아, 그쵸. 자동차 관련해서는 그래도 네, 무엇보다 빠르게 해줄 수 있죠. 근데 아, 저 대덕대학교 자동차과 나왔습니다 하면은 아, 거기 유명하지. 다 이런 말씀 하세요. 그리고 사고 났을 때 약간 처리 방법, 네, 그런 거는 좀 말씀해 줄 수 있죠. 좀 유명하신 교수님들도 계시고, 그리고 일단 정비 실습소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좀 더 전문적으로 하고 싶다고 하면은 네, 이 학교가 맞아요. 정말 저희 학교밖에 없어요. 자동차학과 그렇게 잘 돼 있는 거는 네, 대덕대학교밖에 없습니다.
이제 올해 2월 달에 이제 대덕대학교 패션 디자인 학과를 졸업을 했고요. 지금은 이제 포항 지역의 문화재단에서 이제 청년 문화기획팀 씬스틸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신재영이라고 합니다. 저희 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술학부생들과 다 같이 모여서 저희들만의 축제를 열어서 자기네들의 작품들을 보여줄 수 있고 활동을 할 수 있는 DDU 페스티벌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뭐 창업 캠프를 보내주기도 하고, 선진지 견학이라 그래서 이제 학생들을 데리고 관련 업종의 전문가분들이 계신 곳을 또 직접 찾아가기도 하고, 또는 그런 분들을 또 직접 학교로 초청해서 강연을 하시기도 하고, 그러한 것들이 정말 이 학교가 학생들을 위해서 정말로 많은 것들을 기획을 하고 도움을 주려고 하는구나. 그게 진짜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대덕대학교 뷰티과 18학번 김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18학번 뷰티과 엄지이고요. 전 20년도에 졸업했습니다.
저는 대덕대여서 더 특별했던 것 같아요.
저희 뷰티과는 일단 뭐 예를 들어서 피부 전공도 할 수 있고 아니면 메이크업이나 네일 아트나 중요한 헤어 파트도 있고 다양하게 좀 분류되어 있어가지고
업무적인 부분에서는 학원에서 배우는 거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자격증을 따기 위한 이런 걸 많이 배우는데, 이제 학교 대덕대학교에서 배우는 거는 이제 샵에서 활용할 수 있는 거.
처음에 과에서도 막 되게 약간 진짜 사람을 모델로 시키고 그 선생님들이 이제 직접 보여주면서 상으로 이렇게 실습을 시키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진짜 사회에서 딱 나왔을 때 되게 진짜 잘 배웠다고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왜냐면 보통 대학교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막 실기를 엄청 많이 시키는 것보다 필기를 위주로 하는 데도 있어서.
처음에 갔을 때는 그냥 마냥 즐거웠어요. 힘든 것도 솔직히 많았어요. 이제 모르는 부분을 더 많이 배워야 되는데 이제 그 부분이 너무 어려운 부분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제 실습을 하고 하면서 좀 더 즐거웠던 것 같아요.
일단 저희 부원장님께서 이미 대덕대 졸업하신 선배이시기 때문에 일단 들어왔었을 때 되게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기도 했고, 제가 원래 얼굴 트러블이나 그런 것 때문에 심했어가지고 관리하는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이제 하시는 교수님들이 이제 차근차근 이런 거에 대해서 엄청 알려주시고, 이제 전 대회도 나가봤기 때문에 이제 여러 대회 나가보면서 아, 이걸 하면은 내 꿈에 대해서도 진로에 대해서도 좋을 수 있고, 현실적으로 보면 경제적으로도 좀 여기가 더 많이 도움이 되지 않나 싶어서 저는 이 피부 전공을 택해서 지금 여기 약수명가에 취업을 해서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 대덕대학교 자동차학과 2층 가면은 통째로 볼 수 있어요, 엔진을. 이것저것 만져도 보고 쉽게 해볼 수 없는 그 엔진 정비 같은 것도 해볼 수 있고, 오일이야 뭐 쉽게 뺄 수 있지만은 아예 뭐 타이밍 벨트나 뭐 이런 거는 뺄 수가 없잖아요, 제가 쉽게. 그런 건 좀 쉽게 할 수 있었어요.
저희들이 뭐 이제 저처럼 이렇게 졸업을 했을지라도 정말 꾸준히 교수님들과 소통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런 실무 경험을 쌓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직물이라든지 천연 염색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계속 디자인, 여기가 디자인 연구소거든요. 이런 식으로 교수님들과 함께 학문을 넓힐 수 있다는 게 그게 굉장히 이 대덕대학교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일단 부사교 들어가면 18주 동안 훈련을 받는데 이제 남군들이랑 똑같이 동일하게 훈련을 받긴 합니다. 약간 뭐 행군도 하고 뭐 뛰어다니는 것도 하는데 일단 군인이 되기로 마음을 먹었으니까 들어가서 훈련을 하는 게 힘들긴 하더라도 이거를 버텨서 내가 임관을 하고 자대 생활을 하면은 그만큼 이제 재밌어서 <laughs> 훈련이 힘들긴 해도 재밌습니다. 그래서 약간 겁먹을 필요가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한 번에 합격한 게 아니라 약간 한 두세 번 정도 떨어진 다음에 합격을 해서 떨어질 때마다 약간 내가 이 길이 맞나 이 생각도 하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잘못 선택했나? 나는 아닌 건가? 이 생각도 많이 하고 좀 위축이 됐었는데 이제 한 번 합격하고 이제 부사교 들어가서 훈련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재미도 느끼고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이 직업에 대해서 약간 자신감이나 자긍심 같은 걸 좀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이제 교수님들의 기준이 아무래도 조금 까다롭다 보니까 이제 학과 친구들도 되게 좀 수준이 많이 높은 친구들로 많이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좀 괜찮은 친구가 왔다 해서 물어보면은 저희 학교 학생인 경우가 좀 많아요. 선배님들도 진짜 많이 마주치고, 네, 저는 저희 학교를 많이 좋아하나 봐요. <laughs>
<laughs> 실제로도 그런 것 같아요. 어, 네.
펼치기 딱 좋은 곳인 시작하기 딱 좋은 점?
음, 음,
저는 저를 설명할 때 저희 학교를 빼놓은 적은 별로 없거든요.
음.
저는 되게 자부심도 있고.
저는 앞으로의 미용이 계속 하고 싶거나 이 길을 진짜 꼭 선택해야 할 것 같은 사람들은 대덕대학교에 와보면 아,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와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지금 이제 이미 졸업을 한 학생들도 많이 만약에 취업이 안 됐으면 되게 많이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 이제 후배들은 열심히 자기 전공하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으면 좋겠고, 이제 일단 취업 걱정은 진짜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취업 걱정을 안 하게 만들어 주나요? 학교에서?
네, 네, 네. 많이 도움을 드리니까 그런 거에 대해 걱정 안 했으면 좋겠, 저에게 언제나 부담 없이 연락을 줘서 제가 뭐 많은 이런 얘기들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좀 뭐 제가 다닐 때도 경기도나 뭐 강원도 이런 데서 온 친구, 천안 이런 데서 온 친구 되게 많은데 어떻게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었어요. 너 어떻게 해서 대전에 있는 여기 대덕대학교 자동차과를 왔냐? 그러니까 타 지방에서까지도 조금 알 정도면은.
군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게 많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딱 교수님들이 이제 현역 생활 하신 것들을 이제 얘기해 주시면서 아, 군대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그리고 군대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어서 그런 말씀해 주시는 게 제가 아직까지도 이제 군 생활 하면서도 아, 그때 말씀하신 게 이런 부분이구나. 약간 이런 게 떠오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내가 정말 좀 자부심을 느끼고 패션 디자이너로서 활동을 할 수 있는 이 꿈을 갖게 된 곳이 이 대덕대학교였고.
저한테는 꿈이었어요. 진짜로. 뭔가 20대에 펼칠 수 있는 꿈을 정말 무슨 막 해봐라 약간 이런 식으로 다 펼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곳이었어요. 저는 정말 만족하고 만족한 채로 졸업했고 대덕대학교 많이 사랑해주세요.